마루야마 코헤이 총영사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
네.
방금 소개받은 주부산 일본 국총영사를 하고 있습니다. 마루야마라고 합니다. 예, 오늘 이런 자리에서 예, 여러분 뵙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 또 반갑습니다. 예, 아까 좀 작품 다 봤습니다. 아, 너무 힘찬 작품들이 너무 많이 출품되어 있어서 압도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에, 존경하는 김종곤 회장님을 비롯한 에, 관계자 여러분께서 오랫동안 한국과 일본의 아주 귀한 중요한 교류를 해오신 데 대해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고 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한일 간의 문화교류 때문에 제가 오늘 참석했다는 이유도 있습니다만 저 자신도 서예를 너무 좋아합니다. 어릴 때부터 배워왔고 또 중국에서 또 한국에서 근무를 하면서 많은 작가들하고 교류해왔습니다. 아, 한국과 일본 또 중국도 더하는 공통된 문화인 서예를 통해서 서로의 이해가 더 깊어지고 한일 관계도 더 좋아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맨, 맨날 하면서 저 맨날 글씨 연습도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이런 예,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과 아, 뵙게 되고 또 대화를 할 수 있는 걸 너무 기대하면서 찾아왔습니다. 아, 이번 기회가 또, 어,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양국 간의 문화 교류가 더욱 발전되기를 기원하고 또 여러분의 건승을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다음으로 김종.